안녕하세요. 스타레아까사TV의 김현국입니다. 제가 무려 1년 2개월 만에 아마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1년 2개월 정도? 그동안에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찾아뵙지를 못했는데 이제 다시 좀 영상 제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작년 5월 달에 좀 큰 사고를 당했어요. 저는 주말에 제트스키를 좀 즐기는 편인데 파도가 심한 날 제트스키를 타러 나갔다가 그 파도 뒤에 제가 있는 걸 모르고 다른 제트스키가 그 파도를 뛰어넘어서 제 위로 제트스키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고프로를 헬멧에 여기다가 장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영상이 다 담겼어요. 제가 그 제트스키를 못 봤다면 아마 죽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하늘을 탁 보니까 제트스키 바닥이, 배 바닥이 이렇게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피한다고 피했는데 이제 제 몸으로 떨어져서 제가 여기 그 상처를 좀 보여드리기는 그렇고, 요 쇄골이 4조각이 났고요. 다른 데도 좀 다쳤었습니다. 그렇게 한 2주 정도 병원 생활을 하고 퇴원을 했는데 아예 이쪽 팔을 못 쓰게 하더라고요. 이 다친 팔을. 그래서 못 쓰고 거의 집에서 거의 제가 어느 정도 한 달 이상 좀 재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첫 외출을 했는데 작년 7월 달에 부산에 그 A형 간염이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 수영구에 있는 그 모 돼지고기집에서 내놓은 중국산 조개젓에 A형 바이러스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아마 180명 정도, 그 정도 될 겁니다. 그 A형 간염에 걸렸었는데 하필이면 또 제가 걸린 거예요, 거기. 그래가지고 바로 병원에 강제 격리돼 가지고 2주 동안 격리를 했고요. 근데 그 동안에 좀 몸이 많이 좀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살도 많이 빠지고 손톱도 이상하게 자랐습니다. 그 기간 동안. 얼굴, 두피, 가슴 등 전체가 여드름, 모낭염, 여드름 같은 걸로 다 덮였었고, 그리고 피부도 꼭 마치 화상 입은 사람처럼 이렇게 다 떴었어요. 이게 막 짓무른 것처럼. 그래서 제가 제일 최근에 찍은 영상 중에 그 일산점을 가다 라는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 사실은 제 얼굴이 나왔었거든요. 나왔었는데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컴퓨터에 물려보니까 제 얼굴이 그냥 너무 못 봐주겠는 거예요. 지금도 뭐 물론 못 봐주겠지만, 그래서 얼굴을 다 편집하고 제 얼굴이 한 번도 안 나옵니다. 그 이후로 제가 이제 그 당분간은 촬영을 안 해야 되겠다 라는 좀 생각을 했었고요. 얼굴이 나을 때까지. 그 다음에 뭐 그것보다는 좀 많이 바빴습니다. 거의 한 6개월 정도를 제가 뭐 병가를 내고 있었기 때문에 회사도 좀 정상화시키는데 좀 시간이 많이 필요했고요. 그동안에 회사도 좀 많이 성장을 했어요. 저희 물류센터도 2배 이상 확장을 했고, 회사 매출도 뭐 코로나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긴 했지만 오히려 지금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관리형 오너라기보다는 실무형 오너입니다. 그래서 제가 컨테이너 들어오는 날 다 가서 지휘 감독하고 뭐 제품 개발, 뭐 수입 들어오는 뭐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물류 창고 들어오는 것들, 판매되는 것들, 매장 관리, 직원 관리부터 해서 마케팅까지 제가 다 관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게 몸이 정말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영상이라는 게 되게 간단해 보여도 이게 기획하고 촬영하고 영상 편집하는데 이게 혼자 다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제가 지금 한 1년 정도 영상을 이제 올리지 않고 있었는데, 제가 너무 감사하면서도 미안했던 게 그 몇 개 올리지 않은 영상을 보시고도 상당히 많은 고객님들이 저희 스타레아 까사를 찾아주시고 구매를 해주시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나 잘은 모르겠는데 나 너한테 살 거야. 넌 거짓말하지 않을 것 같아. 뭐 이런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요? 팬덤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뭐 많진 않지만 좀 형성이 돼가지고 뭐 지난주만 해도 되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난주만 해도 포항에서 직접 내려오시고 세종시에서 직접 내려오시고 울산에서 내려오시고 부산에서 다시 또 올라오시고 이런 분들이 하루에만 해도 그렇게 많이 오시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계속 해야 되겠다. 좀 더 다양하고 좀 도움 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오긴 계속 해왔는데 못하다가 이제 그냥 브이로그식으로 그냥 너무 형식에 좀 치우치지 않고 좀 편안하게, 저도 그래야 부담이 없어서 많은 영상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혼자서 이게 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그 브이로그 하듯이 간단하게 이렇게 대화하듯이 영상 촬영을 하고, 편집도 좀 간단하게 해서 어떤 영상의 비주얼보다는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좋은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는 쪽으로 집중을 하자 하는 좀 결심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저희 매장에서 <laughs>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고객님 없는 시간에 짬을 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해봅니다. 저희가 지금 한 40가지 정도 컨텐츠 주제를 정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걸 다 하자면 나름 시간도 조금 걸리고 하니까 제일 궁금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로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내용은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많이 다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디 브랜드의 어떤 소파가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도 그렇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찾아 들어가 보긴 합니다, 웹상으로. 근데 남의 매장에 제가 가지 못하거든요. 왜냐면 남의 매장에 가가지고 손님처럼 이렇게 하는 게 좀 실례긴 해요. 그래서 또 간혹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남의 매장 가가지고 손님처럼 해서 이렇게 뭐 제품을 파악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웹상으로 저희가 보고 판단을 어느 정도는 해드리는데, 뭐 남의 물건 가지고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사라 사지 마라 하기가 조금 사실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너무 직접적인 어떤 그런 어떤 답을 드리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고요. 그 외에 뭐 소파뿐만 아니라 뭐 전반적인 모든 가정용 가구, 뭐 사무용 가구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 소파 브랜드를 만들어서 소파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실평수 900평짜리 매장을 했던 적도 있어요. 실평수 900평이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모든 분야, 사무용 가구, 뭐 돌침대, 흙침대, 옥침대, 뭐 아동용 가구, 뭐 개비층 가구, 뭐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어요. 그 정도 평수면. 그래서 제가 그런 종합 가구들을 다 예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최근 트렌드는 조금 제가 떨어질지 몰라도 소재에 대한, 그리고 어떤 사이즈에 대한, 마감에 대한 어떤 실용, 뭐 대비 가격, 이런 것들은 저희가 충분히 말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물어봐 주셔도 상관없고요. 제일 디테일하게는 소파 쪽이 아무래도 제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라갈 겁니다. 감사합니다.